네, 성공잡의 시작, 투데이잡 시즌2 월요일 2부 시작합니다.
투데이잡 시즌 2.
역시나 그곳에 가고 싶다 2021 상반기 결산 이어집니다.
네, 2부에서도 우리 안컴의 안정영 대표님과 함께 할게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다시 인사드릴게요.
저는 뭔가 나오는 줄 알았어요. 음악이. <laughs> 바로 나오는군요.
<laughs>
제가 2부를 정말 오랜만에 해서. 2부에서는 아까 우리가 어떤 기업들이 채용을 진행했는지를 봤고요. 그럼 2부에서는 실제 삼성을 준비할 때 어떤 식으로 자기소개서, GSAT, 면접 준비해야 될지 하나하나의 방법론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관문이 이제 서류 전형인데 그 꽃은 자기소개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삼성은 그 항목이 크게 달라지지 않고 있는 거죠?
네. 네. 뭐 그렇게 크게 바꿀 의향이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신이 있는 거야?
<laughs> 그렇죠. 그리고 삼성의 질문이 저는 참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굳이 바꾼다라기보다는 이제 조금 조금씩 첨가되는 그런 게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보통 전통적으로 에세이 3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4번 항목이 뭐 따로 제시가 되는 그런 기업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준비를 어떤 4번이 있는지 없는지 그 기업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작성하실 2번 성장 과정의 내용이 바뀔 테니까 그 부분은 제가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삼성그룹에서 2021년 상반기 공채 전형에서 제시됐던 자기소개서 항목들 한번 확인을 해보고 또 이제 하반기 지원자들을 위해서 어떻게 준비를 해보는 게 좋을지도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자기소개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삼성그룹의 일반 모든 기업에 들어가는 그 공통자기소개서 항목은 1번, 2번, 3번입니다. 1번부터 같이 한번 좀 보실게요.
네.
여러분들도 외우시겠죠? 삼성 땡땡을 지원한 이유와 그 다음에 회사에서 이루고 싶은 꿈을 기술하십시오라고 해서 지원 동기와 입사 후 포부를 묻고 있는데 항상 중요한 거는 글자 수죠. 700자에다가 지동과 포부를 넣는다라고 하는 것은 힘듭니다. <laughs> 구체적인 내용을 넣을 수 없어요. 일단 아무튼 그럼 나는 여기에다 직무 지동을 넣을 것이냐 회사 지동을 넣을 것이냐 뭐 다양한 고민들을 하겠죠. 그거 한번 좀 생각하면 좋고요. 2번이 이제 본인의 성장 과정을 간략히 기술하되 현재의 자신에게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사건이나 인물 등을 포함해서 기술을 하라고 하고 작품 속의 가상인물도 좀 가능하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글자 수가 1500자다라고 하는 건데, 자, 성장 과정 잠깐만 저를 좀 보여주실까요? 요건 간략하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성장 과정 하면 여러분들이 보통 자기소개서를 어떻게 작성해야 되냐라고 본다면 가치관이라고 하는 부분, 여러분들 제가 한번 좀 여쭤볼게요. 여러분들 살면서 가치관이란 걸 갖고 계셨습니까? 가치관 있으신 분 계세요? 가치관 없어요. 취업할 때 만드는 거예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가치관을 만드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려운 거 만들지 마세요. 저도 가치관이 없었는데 그냥 저는 열심히 살자, <laughs> 아니면 남들을 배려하며 살자, 이런 가치관이라고 하는 게 있겠죠. 그러면 어떻게 써줘야 되냐? 여러분들이 열심히 살았던 내용, 남들을 배려하며 했던 내용들을 써주실 수 있겠죠. 그런데 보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글을 읽고 있는 여러분들의 평가자가 야, 넌 정말 남을 위해 살았구나.
이런 분은 없어요. 뭐 할 거예요? 여러분들의 그런 가치관을 읽은 다음에 평가를 내려야 되잖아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가치관에 따른 내용들을 작성하실 땐 어떤 내용들을 작성하시면 좋냐? 가급적이면 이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할 내용을 써주시는 게 좋겠죠. 소재를. 그렇다면 나는 열심히 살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비전공자이지만 반도체에 관심을 갖고 어떤 지식을 했어요. 그 다음에 저는 이런 경험도 했어요. 저는 IT 소프트웨어 하나도 모르는데 정말 열심히 남아서 더 열심히 했어요. 이런 열심히로 갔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가치관을 나타내는데 그냥 일반적인 여러분들의 일기 같은 가치관이 아니라 추상적인 가치관이 아니라 직무나 회사와 연관된 가치관을 좀 제시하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음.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앞서서 삼성에는 4번이 있는 회사와 4번이 없는 회사가 있다라고 했죠. 그렇다면 4번은 직무에 관련된 내용인데 삼성의 1번, 2번, 3번을 봐도 직무에 관련된 내용을 쓸 란이 없어요. 근데 기업의 평가자는 여러분들이 무엇을 보고자 합니까? 당신은 이 일을 하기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셨습니까? 직무 역량에 대해서 물어보는데 없다고 안 쓸 거예요? 아니죠. 그럼 성장 과정에 못 써주는 거예요. 아, 내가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무엇을 준비했는지에 대한 그 내용을 성장 과정으로 써주자. 그래서 저는 반도체 어떤 어떤 인이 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지식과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그것도 하나의 성장 과정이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삼성에서 이번 성장 과정은 일반적인 가치관을 나타내는 성장 과정이 아닐 수 있다. 4번이 없는 기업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꼭 직무 연관된 내용, 직무 역량 내용을 좀 넣어주자라고 했습니다. 그다음에 1500자입니다. 1500자는 소재를 몇 개를 써주는 게 좋겠습니까? 당연히 2개 정도를 배치해 주시는 게 좋겠죠.
음.
근데 전 소재가 많아요 하시는 분들은 3개까지 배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다음에 3번 가볼게요. 3번은 전 이 질문 너무 좋아요. 최근에 사회 이슈 중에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한 가지를 선택해라. 이에 관한 자신의 견해를 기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천자. 어떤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경험을 디테일하게 푼다. 천자가 제일 좋습니다. 그런데 사회 이슈라고 하는 부분이니까 사회 이슈 얼마나 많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다면 저는 이 사회 이슈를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하시는 게 삼성에 내가 지원한 회사에 연관된 걸 꼭 써야 됩니까? 저는 가급적이면 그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글을 읽는 사람이 누군데요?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이니까 너무 상관없는, 너무 쓸데없는 사회 이슈라기보다는 이 직무와 연관된 부분을 언급해 주시는 게 좋고, 왜 그러냐? 보세요. 삼성은 3월 달에 지원서를 넣죠. 그럼 여러분들이 면접 보러 가는 시점은 5월이란 말이죠. 3월부터 5월이라고 하는 시점 사이에 사회 이슈가 얼마나 많이 변합니까?
네.
그렇죠? 제가 하나 예 들어볼게요, 여러분들. 삼성에 뭐 쓰라고 합니까? 존경하는 인물 쓰라고 해요. 어떤 친구가 존경하는 인물로 빌 게이츠를 썼어요. 빌 게이츠 존경해야죠.
음.
근데 이 친구가 면접을 딱 보러 가는 시점에 빌 게이츠 안 좋은 뉴스들이 나오던 시기였어요.
네.
네.
그럼 이 친구는 면접장 갔을 때 빌 게이츠 하면 요즘에 그런 이미지가 되니까 이 시점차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예. 그쵸.
그러니까 그런 것도 전 여러분들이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어.
이 친구가 어이가 없어 하더라고요.
와.
정말 빌 게이츠 너무 좋아했는데 갑자기 그런 안 좋은 뉴스 나옴으로 인해서.
예. 그러네.
그래서 저는 사회 이슈 너무나 막 그때 당시에 너무 핫한 이슈는 식을 수도 있고요. 바뀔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가급적이면 반도체 산업, 그 다음에 가전산업, 4차 산업혁명이라고 막 얘기하는데 어떤 식으로 발전할 것인가, 이런 쪽에 관련된 내용을 해주셔야 이분들도 보시고 면접 때 난 이거 이렇게 생각하는데 라고 티키타카 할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은
음.
음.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정답은 아니지만 저는 여러분들한테 사회 이슈를 가급적이면 직무나 회사에 관련된 이슈를 작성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는 장으로 활용해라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와, 전 사실 이제 2번을 가장 어렵게
네.
맞아요.
생각했었는데 선생님께서 저 좀 봐주세요 이러는데 약간 카리스마가 멋있으시네요.
아, 그러세요? 아,
음.
감사합니다.
<laughs> 꿀팁 대방출이니까 여러분 다시 보기 하시면서 정리해
<laughs> 네네.
음.
네.
보시고요. 자, 4번 항목은 계열사별 그리고 직무별로 다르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다른가요?
음.
그러니까 4번은 전체적으로는 그러니까 1번, 2번, 3번을 봤는데 기업들이 근데 뭘 가지고 있는지를 체크해야 되는데 라고 해서 생긴 게 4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직무에 연관된 부분인데 대표적인 예들을 좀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음.
삼성전자 DS 생관에서는 지원한 직무 관련 본인이 갖고 있는 지식, 경험 괄호하고 심화전공, 프로젝트, 논문, 공모전 등 이런 것들 작성하고 이를 바탕으로 왜 뽑아야 되는 구체적으로 한마디로 뭐예요? 너 어떤 지식이 있니? 어떤 경험이 있니? 이거죠. 삼성전자 CEIM 구매 가볼까요? 본인이 수행했던 프로젝트 과제 중에 전략적으로 상황을 분석해 해결 방안을 제시했거나 구매잖아요. 너 협상해봤니? 거래해봤니? 이런 경험이 있으면 제시를 해줘라 라는 거죠. 한마디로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지원하고자 하는 기업과 직무에 약간 포커싱해서 직무 역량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질문을 묻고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위에 봤던 생관처럼 그냥 열심히 하기 위해서 뭐 했어요? 라는 걸 물어볼 수 있고 구매처럼 구체적으로 너 협상해본 적 있니? 아니면 뭐 거래해 본 적 있어? 그런 거 뭐 있니라 구체적으로 물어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다음 삼성물산 해외 영업의 일반 영업, 기술 영업 가볼까요? 본인의 차별화된 전문성이 무엇이냐? 당사에서 어떻게, 이것도 약간 좀 일반적인 논의네요. 그렇다면 아까 얘기했죠. 저는 해외 영업 쪽이라고 하는 것은 해외 이 시장을 보는 눈이 좀 중요할 거거든요. 그럼 나는 상황 분석을 잘한다. 거기서 어떤 솔루션을 도출했다 등 너무 또 일반적인 내용이라기보다는 내가 물산 들어가서 어떤 일을 할 건데 직무기술서 나와 있잖아요. 그럼 거기에 필요한 내가 어떤 역량들을 갖췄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다음에 건설 부분 경지 갈까요? 경영지원. 본인의 경험 중 다양한 구성원 간의 갈등 상황을 해결했고 팀워크를 발휘 성과를 달성한 경험. 그렇다면 저는 이걸 4번으로 뽑았다라고 하는 것은 경영지원에서는 얼마나 다양한 현업 부서들의 이야기를 듣고 중재해야 됩니까? 예를 들어서 인사팀이에요. 그냥 여러분들 인사팀이 야, 우리 직원들은 아침 일찍 나오는데 밥을 주면 좋아할 것 같다? 근데 밥 안 먹는 사람은요? 그 사람은 아무 혜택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나는 좋은 제도라고 만들었는데 이 제도를 모든 사람들이 좋게 생각, 그게 아니거든요.
음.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을 취합해서 이걸 어떻게 잘 갈등을 해결하면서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건가. 그래서 저는 삼성의 4번 질문만 한번 쭉 봐요.
그러면은 가만히 보시면 단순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직무에서 뭐 준비했니 라는 것도 있겠지만 들어가면 이 일을 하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하는구나라고 조금 포커싱 시켜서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4번은 가장 큰 전제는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그 일을 하기 위해 했던 지식과 경험이라고 하는 부분, 그 부분을 적어 놓되 내가 일반적인 론을 쓸 것이냐 아니면 여기 구매처럼 아니면 경영지원처럼 좀 구체적인 경험을 내가 서술할 것이냐, 그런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른 항목은 안 보더라도 4번은 꼭 볼 것 같아요. 요걸 볼 것 같으니까 저는 이 4번 항목을 쓰실 때 열과 성을 다해서 쓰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자기소개서 항목들을 한번 살펴봤는데 일단은 삼성그룹에 들어가려면 1차 관문인 이 서류를 통과를 해야 합니다. 서류를 통과하려면 어떤 기준으로 채점이 되는지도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사실 저는 삼성그룹이 서류 전형을 무엇을 보는지 정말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제가 약간 좀 도발적일 수 있을 텐데 제가 봤을 때는 좀 되게 별로다라고 생각하는 자소서도 합격을 많이 하더라고요.
네.
어.
저는 조금 제가 무책임하게 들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 저는 삼성은요, 너무 그렇게 특히 1번 회사 지원 동기에 뭐 혼과 막 열과 성을 다해 쓰지 마세요. 예, 저는 여러분들의 평가자 그 자소서를 보시는 그 분, 그 분의 어떤 상황이라든지 그런 게 좀 되게 많이 좌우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어려운 항목들이 딱히 없잖아요. 그래서 삼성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방향대로 한번 좀 작성해 보시고 빨리 다른 회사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정말 잘 쓰신 분들도 많이 합격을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더 잘하실 거예요. 와, 진짜 너무 못 썼는데 어떻게 이런 게 합격을 하지? 라는 자소서도 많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제가 삼성에서 드린 가이드를 가지고 좀 말씀드리면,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뭐 이상하게 쓰면 안 되겠죠. 일단 뭘 보냐? 자소서 내용과 직무 적합성이라고 하는 것을 평가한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죠. 4번이 있는 회사는 직무 적합성을 4번에서 체크를 하실 거예요. 4번이 없는 곳은 어디선가 직무 적합성이 나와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것보다도 직무 적합성을 1번, 2번, 3번 중에 어디에선가 계속 나타내야 된다. 이 생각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복사해서 붙여넣기 흔적이나 타사 언급은 필터링 대상이다. 당연하죠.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삼성 SDS, SDI 요거 실수 많이 하고 삼성전자, 삼성전기 요 부분도 좀 많이 실수합니다.
어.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회사 이름 틀리면 틀린 거예요. 그 다음에 지원회사 실수는 자동적으로 탈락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요거 많이 좀 생각하죠. 제가 상반기 때 삼성전자를 넣었는데 서류 합격을 했어요. GSAT에서 떨어졌네.
음.
아니면 GSAT까지 갔는데 면접에서 떨어졌네. 그러면 자소서 통과했단 말이죠. 그리고 내가 딱히 한 것도 별로 없어요.
어.
그대로 써도 되지 않을까요?
그대로 써도 될 수도 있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요?
그러게요.
<laughs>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 그리고 만약에 뭐 기업에서 자, 당신의 상반기 자소서, 하반기 자소서 우리가 쑥 넣어서 검토했더니 100% 일치했다 그래서 떨어뜨리는 경우는 없을 거예요.
네.
근데 혹시나 걸렸을 때 얼마나 성의 없어 보입니까? 그렇죠?
아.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라 하더라도 기업의 상황 조금 변하니까 기업 분석 조금 달리해서 해주시고 구성인만이라도 소제목만이라도 조금 바꿔서 내가 그래도 다시 삼성을 지원하는 사람으로서 마음가짐 다시 처음부터 이런 생각으로, 저는 삼성뿐만 아니라 다른 기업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제일 많이 하시는 질문이 그런데 굳이 꼭 그럴 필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바쁠까요? 밥 먹을 시간이 있잖아요. 그렇죠? 밥 한 끼 드시지 마시고 그것만은 좀 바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야, 어렵네요.
어허.
이게 그냥 매 순간 최선은 다하는데 일단 서류를 내고 나면 마음을 비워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삼성은. <laughs> 자, 계속해서 얘기해 주시는 게 직무 적합성을 어필해야 된다라고 하셨는데요. 이거 좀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아, 직무 적합성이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지식과 기술과 이제 경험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공계이신 분들은 날카롭게 딱 거기에 맞겠죠. 근데 이제 문제는 인문상경계 분들이 여러분들이 삼성 웰스토리를 뭐 태어나면서부터 가고 싶어하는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어디가 가장 경쟁률이 낮을 것인가를 보고 아마 선택하실 것 같은데, 그래서 꼭 보셔야 되는 게 삼성이 정말로 그 직무 job description이죠. 그것도 잘 돼 있고 유튜브에 설명도 잘 돼 있으니까 그런 걸 보시고 내가 관련된 부분을 어떻게 좀 연결시킬 것인가를 좀 고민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자기소개서 아마 지금도 저도 하고 있는데 방학 때에 자기소개서 첨삭이라든지 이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저 삼성 1번 썼는데 2번 성장과정 썼는데 좀 봐주세요 이러지 마시고, 저는 2번이라는 성장과정에서 제 직무 역량 중에 어떤 부분을 어필하고 싶었는데 그 부분이 좀 제대로 됐나요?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브릿지를 놓으려고 좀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직무기술서 좀 충실히 봐주시고 여러분들이 현재까지 쌓으신 경험들을 어떻게 날카롭게 연결시킬 것인가. 그러면 또 합격 자기소개서나 이런 거 보시면 좀 날카롭게 표현된 부분들 있죠. 그러면은 내가 수업 들은 거는 어떤 수업을 들었고 그 수업을 통해서 무엇을 배웠는지 등등 여러분들이 표현법에 있어서 어떤 식의 구성을 가져가야 될지 이런 팁들도 여러분들이 좀 한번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삼성 하면은 모두가 어려워하는 게 지사트인 것 같아요. 제가 그때 한창 취업 준비할 때 제 친구들이 지사트 때문에 한숨 쉬는 모습을 굉장히 많이 봤는데
그쵸. <laughs>
네.
이번에는 어땠는지 궁금하거든요.
GSAT가 사실 이제 삼성이 또 모험을 했었죠. 작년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GSAT를 온라인으로 본다 그래서 온라인으로 어떻게 인적성을 보냐. 공공기관은 이제 넓은 공간에서 봤었잖아요. <laughs> 저도 야, 삼성이 그 넓은 공간에서 본다면 어떤 공간을 빌려야 할까 <laughs> 했었는데 역시 삼성 IT 회사답게 예, 온라인으로 봤었죠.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 GSAT 난이도가 예전엔 우리 이가은 아나운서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어려웠는데 많이 좀 떨어졌죠. 그래서 이제 보통이라는 평가가 있고요. 실제 GSAT 책 난이도보다도 쉽게 출제됐다라고 하는 얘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리 영역의 경우에는 20문제로 응용수리, 자료해석 영역이 출제됐고, 추리 같은 경우에는 30문제로 명제, 조건추리, 도형추리, 도식추리, 언어추리, 논리추론 영역이 좀 출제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이 비대면 같은 경우에 난이도가 하향된 것은 사실이니까 이건 뭐 제가 지금 GSAT을 준비하고 있진 않아서 여러분들한테 뭐 단언할 수는 없지만 예전에는 GSAT을 굉장히 많이 시간 투자했거든요.
네.
네.
근데 요즘에는 온라인으로 보고 아마 이번 하반기 때도 온라인으로 볼 확률이 높겠죠.
어.
그러다 보니까 가성비 높게 좀 준비하는 게 좋다라고 해서 보니까 평균 3개 문제집 정도, 3개 문제집 정도 풀고 있고요.
음.
봉투 모의고사를 통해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는 그럼 언제 하면 좋냐? 물론 뭐 빠르면 빠를수록 좋겠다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다양한 교육 과정들을 병행하고 계시다면 일단 그런 부분들을 하시고 집에 오셔서 자기소개서 작성하시고요. 그 다음에 GSAT 같은 경우에는 서류를 이제 본격적인 서류 시즌 준비 있잖아요. 그때부터 조금 들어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 스터디를 하셔서 같이 모여가지고 야, 이 문제는 어떻게 푸는 거야, 그게 아니라 딱 정확한 시간에 풀고 헤어지고 그런 시간으로 좀 가지셔서 시간을 좀 활용하는 그런 측면으로서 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이렇게 GSAT 알아봤습니다.
음흠.
참 딴 얘기일 수 있겠지만 코로나가 좀 나아질만 하면 또 최악으로 가기 때문에요.
음. 맞아요.
네.
저희가 하반기에도 예측을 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는 게 아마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근데 제 생각엔 취준생분들은 온라인으로 가는 걸 좀 내심 원치 않을까.
쉽게
<laughs>
그죠.
나오니까요.
나오니 난이도가 좀 높고 또 사실 집에서 한다는 게 굉장히 좀 익숙해져서.
예, 맞아요, 맞아요. 음음.
<laughs> 예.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면접을 알아봐야 될
아무튼 네.
음.
텐데 유형이 굉장히 다양하죠, 삼성은.
맞습니다. 삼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직무 면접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인성 면접이랑 임원 면접, 그 다음 창의성 면접이 있는데 이것도 기업마다 이제 좀 선택해서 온라인으로 보다 보니까 그렇게 좀 진행이 되고 있고요. 면접 준비 같은 경우에 이제 사실 직무 면접이라고 하는 부분은 우리 이공계 분들, 뭐 인문상경계 분들 동일하게 여러분들이 배우신 게 있을 거예요. 이거를 좀 어떻게 연관시킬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으로 좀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공 나오신 분인데 이분이 배우신 거를 책이나 블로그, 그 다음에 논문, 기사 이렇게 조금 다양하게 엮어가지고 이걸 내가 삼성 반도체 쪽 들어갔을 때 어떤 공정에 어떤 식으로 쓰일 수 있겠구나 라는 내용으로 좀 만들어 주셨다라고 하고요. 역시 그런 경험들을 짱 정리하신 다음에 경험, 전공 지식, 자격증, 논문, 특히나 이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뭐예요? 들어가셔서 비즈니스를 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사업 보고서 좀 보시면서 좋고요. 이번에 삼성전자가 예상 실적을 발표를 했죠. 12.5조라고 하는 영업이익입니다.
음.
12.5조면 여러분들이 1조가 없어 봐서 그런 건데 <laughs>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1조라니 1억도.
그죠?
맞아요.
맞습니다. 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좀 한번 위로를 해보려고 했는데 <laughs> 12.5조는 웬만한 기업의 매출도 이렇게 안 나와요, 여러분.
<laughs>
근데 그걸 영업이익으로 만들어냈다라고 합니다.
와.
음.
대한민국의 전체 예산 있잖아요. 물론 계속 추경을 하지만 이거의 절반 되는 금액을 삼성이 매출액으로 벌어들이는 회사예요.
네. 음.
네, 그래서 이 어마어마한 영업 실적이 나오고 있는 이유를 여러분들이 파악하셔야 되고요. 기업 분석하실 때 어차피 이제 여러분들 그 자기소개 작성하실 때 1번 때문에 하실 텐데 기업 분석하실 때 제일 중요한 건 그 기업의 실적부터 분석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2분기 때는 왜 그렇게 실적이 좋았는지, 쉽게 얘기해서 1분기 때는 핸드폰, 모바일이랑 가전이 잘 팔렸대요.
음.
네.
근데 2분기 때는 반도체가 잘 팔렸대요. 그러면 하나 더 들어가는 거예요. 반도체가 많이 팔린 거야? 반도체 가격이 덜 팔렸는데 좀 오른 거야? 등등 그러한 내용들을 파악하시면 아, 내가 기업 분석 내용을 어떤 식으로 적을 수 있을 것인가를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기업 분석과 같이 연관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실제 임원 면접은 사실 질문이 어렵진 않습니다. 임원 면접 같은 경우에는 뭐 왜 지원했냐, 자기소개 해봐라, 포부 이런 게 있고, 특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설비기술 갔는데 이제 설비기술 하면 교대 근무하니까 본인은 또 교대 근무도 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강단 있는 모습을 보여드렸다고 하는데, 삼성의 임원 면접은 특히나 이제 중요한 게 성적표를 제출하지 않습니까?
음. 아.
그러니까 삼성은 기본을 되게 좀 중요시 여긴다라고
음.
음.
봐서 성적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뭐 잘 자랑할 수 있으면 좋은데 논리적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그 부분도 파악해 갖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일단 면접 전형에서 어떤 문제들이 자주 출제되는지 면접 질문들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삼성 면접 질문은 어려운 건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근데 이제 여러분들의 가치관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파악하는 거라 같이 한번 좀 보시면 질문도 너무 재밌고 좋습니다. 삼성그룹의 장점을 말해보시오 <laughs> 라고 해서, 그럼 여러분들 이제는 이런 장점 뭐 얘기할래요?
음.
아, 돈을 좀 많이 주고요. 하루에 3끼 주고요. <laughs> 이런 거 얘기하실래요? 이런 질문이 저는 아, 내가 이 기업을 얼마만큼 날카롭게 분석했는지에 대한 인사이트를 얘기할 수 있으니까, 저는 삼성그룹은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높은 다양한 사업 비즈니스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다.
음.
특히나 내가 지원한 삼성전자는 이런 선제적 대응을 통해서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해서 임원분들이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음.
솔직히 얘기할게요. 임원분들은 여러분들의 경험 가지고 아이고 팀플레이 그런 걸 하셨어요? 이거 할 때 되게 힘들었겠다. 이런 거 얘기하는 거 하나도 안 좋아요. 다 똑같으니까. 뭐 좋아요? 우리 회사를 왜 이렇게 평가했죠? 왜 우리 이렇게 나가는, 이런 회사 얘기하는 거 좋아합니다.
음.
그래서 저라면은 여러분들이 승부를 보실 때 여러분들의 뻔한 경험에서 승부 보는 것도 좋은데 회사 분석 기가 막히게 해서 이거 가지고 티키타카 할래. 이 전략 좋습니다.
네.
특히 어떤 분들, 여러분들의 경력이나 경험이 별로 없는데 희한하게 면접까지 올라간 분들이 있어요.
<laughs>
그런 분들이 여기에서 승부 보시면 되게 좋습니다.
네.
두 번째, 팀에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 한 사람의 퍼포먼스가 낮아 진행에 어려움이 있는 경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정답은 없어요. 버리고 가도 되는 거고요. 아니면 데리고 가야만 되는 것도 정답일 수 있습니다. 저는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 면접 같은 경우에 저라면 대답할 것 같아요. 일단 상황 면접은 상황을 세분화시키는 게 중요한데 예를 들어서 그 프로젝트의 긴급성이라는 걸 따져서 빨리 해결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그 친구의 어떤 역량을 보고 미안한데 이 부분에서 너를 버리고 가겠다라고 해서 일단 우리끼리 가겠다. 근데 그게 아니라 일단 롱텀으로 갈 수 있는 베이스다라고 한다면 사람들이랑 어떤 공감을 구해서 이 친구를 같이 가져가는 쪽으로 구하겠다라고 해서 어떤 걸 말씀하셔도 정답입니다. 그럼 평가자는 뭐를 알고 싶어 하냐? 여러분들이 왜 그런 결단을 내렸는지에 대한 이유를 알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말씀해 주셔야 될 거는 나는 왜 이런 선택을 내렸는지에 대한 이유인데 이 친구 버리고 갈게요. 이건 조직에서 어떻게 보면 약간 왜 그렇지? 일반적인 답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상황엔 버리고 갈 거고요. 이런 상황엔 데리고 갈래요로 만들어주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상사 시리즈 꼭 나오죠. 퇴근 시간 후에도 상사가 퇴근하지 않으면서 그대로 자리를 지키는 경우라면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무슨 일이 있겠지 라고 <laughs> 대답을 하고 싶지만 <laughs> 그렇게 대답 못하겠죠.
야.
그럼 또 역시 상황을 나누겠죠. 일단은 뭐 상사분이 퇴근 안 하셨는데 제가 바로 가기엔 약간 그러니까 상사분한테 가서 여쭤볼 것 같다. 무슨 일이 있냐. 혹시나 업무에 관련된 부분, 내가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나도 적극적으로 남아서 기다리고 같이 하겠다. 근데 그게 아니라면, 특별한 상황 아니라면 말씀드리고 퇴근을 하도록 하겠다. 일반적인 상식선상에서 생각하시되 상황을 나눠서 얘기하면 좋을 것 같다. 친구를 사귈 때 가장 우선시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쁜 거 얘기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laughs>
저는요, 비리, 부정 이런 거 얘기할 사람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좋은 거 얘기하고 뭐가 필요하겠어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했던 사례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몇 분까지 하면 됩니까? 조금 더 해도 되나요?
2분, 1분 30초.
1, 2분? 네.
그럼 제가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밑에서 네 번째 있죠.
네. 네.
학업 외에 가장 힘들었던 경험은 무엇이냐. 이것도 일기를 말씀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힘들었던 경험 딱 들으신 면접관이 아우 힘들었구나. 여러분들의 부모님, 친구, 가족이 아니에요. 듣고 평가해야죠. 학업에 가장 힘들었던 경험은 여러분들이 가급적이면 직무와 연관해서 그 직무와 연관된 지식이나 기술 아니면 태도. 나는 진짜로 다른 사람들과 같이 어울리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하지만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한번 해봤고요. 이겨냈고요. 이젠 어떤 사람들과 같이 하더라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처럼 너무 개인적인 게 아니라 직무에 연관된 정성적인 부분, 정량적인 부분으로서 소재를 선택해 주시고 무엇이 힘들었지만 어떻게 극복했고 무엇을 배울 수 있었다까지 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면접까지 저희 알아봤고요. 정말 시간이 없는데 정말 짧게 마지막 조언 한마디 해주세요.
네. 삼성그룹은 아까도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꼭 다 쓰셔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어떤 기업을 쓸 것인가 한번 전략적으로 잘 설정해 보시고요. 특히나 제가 말씀드렸던 주력 계열사들은 이제는 그냥 관심 있다라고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관련된 교육들이 너무나 많이 있으니까 그런 정량적인 부분들도 잘 챙겨주시고 자기소개서 항목도 변하지 않을 테니까 미리 써놓으셔서 선제적 대응을 해놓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의 삼성그룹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네.